한미 동맹 속 군사협력 격상, 핵추진 잠수함 동력화. 최근 미국 측이 대한민국의 핵추진형 잠수함 건조 기술을 공유하겠다는 발표가 이루어지면서 군사외교 안보 지형에 큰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이 핵추진 잠수함 설계 건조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내용은 그간 제약됐던 군사기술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기대와 함께 핵 비확산 차원에서의 국제적 우려도 동반하고 있습니다. 이 협력은 단순히 두 나라 간의 무기 거래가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십, 강화동맹의 실질적 깊이 변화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. 또한 이 사안이 지역 정세, 특히 중국, 북한 등 주변국의 민감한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 더욱 복잡한 논의로 확장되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안보 강화라는 긍정적 시선과 기술 및 정치적 종속 가능성이라는 비판적 시선이 충돌하고 있으며 향후 이 협력의 구체적 조건과 파장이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.